칠월 일일 민트티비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대학생과 지역기업을 이어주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시청 영상회의실에서 시민과의 대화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인천 최대 장난감 백화점을 영상으로 전해드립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청년들이 활기차고 즐겁게 일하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 인천시가 최근 지역 대학생과 기업을 연결시켜 구직자와 기업 간 정보를 공유하고 취업 활성화를 위한 행사를 열었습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지식경제부와 함께 추진하는 지역 대학생 우수기업 간 희망이음 프로젝트 가동에 앞서 대학생과 기업 관계자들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희망이음 프로젝트 인천 발대식이라는 이름으로 시청사 대회의실에서 열린 이 행사에는 오백여 명의 대학생과 이들을 주의 깊게 바라보는 스물세 개 기업 관계자들이 함께했습니다. 발대식에는 송영길 시장도 직접 참여해 지역 기업들이 인재를 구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다며 인천 출신 청년들이 쓰임을 받는 기회가 될 수 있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취업난이 극심한 속에 실제로 구인난이 많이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저도 정말 시장이 임명할 수 있는 정무부시장이나 각 공사 사장이나 필요한 사람들을 찾을 때 정말 필요한 사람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커진 것은 뭔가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공부도 하고 준비도 하고 여러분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업에 필요한 사람, 내가 뭔가 가서 뭘 해볼 수 있는 사람으로 자기를 준비하고 변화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이날 송 시장은 발대식에 참여한 업체들 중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선정된 업체들에게 명패를 전달하며 지역을 위해 더욱 힘써달라는 당부의 뜻을 전했습니다. 한편 이날 발대식에 앞서 최근 취임한 이윤 송도테크노파크 원장은 인천 지역의 기업 특성과 이해라는 제목으로 강연을 준비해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배영수입니다.
인천시는 그동안 시민과 대화를 통해서 애로사항을 파악하고 그 의견을 시정에 적극 반영할 수 있도록 시민과 대화의 날을 지정해 운영해왔습니다. 이번엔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을까요? 우병민 기자가 소식 전해드립니다.
인천시가 시민화합과 소통을 위해 마련한 시민과 대화의 날. 지난해 시월에 시작해 매월 넷째 주 목요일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삼십일 개최된 시민대화의 날에서는 시민 삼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시정 전반에 걸친 건의사항과 질의응답이 이뤄졌습니다. 이날 토의된 내용으로는 용유도와 무의도 복합단지 개발 등 지역개발 사항과 복지 문제 관련 현안이었습니다.
정말 잘 되면 정말 그 대한민국의 명물이 될 수 있고 지방정부 수준을 넘어서 중앙정부가 정말 전략적으로 판단해야 될 문제입니다.
시에서는 시민들의 질문에 정부와 힘을 합쳐 지역 주민들이 불편을 겪지 않도록 힘써 나갈 것을 약속했으며 앞으로도 시민의 의견을 적극 수렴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은 소통의 장을 지속적으로 운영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민과 대화의 날은 인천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인천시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오병민입니다.
세계의 많은 장난감이 한 곳에 모여있는 토이저러스. 미국에선 이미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한국에도 그 인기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천국 토이저러스, 오늘의 영상 뉴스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 소방안전본부가 오는 팔월 말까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어린이 생활안전 유씨씨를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생활 주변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안전사고를 예방하거나 경각심을 줄 수 있는 내용으로 오 분 이내에 영상물을 제작해 소방서에 제출하면 됩니다. 부평구가 이달부터 위기 청소년을 위한 늘벗 프로그램을 시행합니다. 늘벗은 교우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소년에게 대인관계 기술을 가르치거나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문화활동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입니다. 연수구 보건소가 지난 이십팔 일 치매통합관리센터를 개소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연수구 주민들은 이번 서비스 제공으로 치매 조기 검진과 중증 예방 인지재활 서비스, 치료비 등을 지원받게 됩니다. 이상으로 칠월 일일 민트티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